지금 나가기 전인데 택배 와서 뜯어보려고요. 빵 택배예요. 너무 기대돼요. 짠! 제가 10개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들어있네요. 와. 지금 배도 부르고 나가야 돼가지고 이거 볶음콩 반 개만 잘라서 먹어보려고요. 기대돼. 찹싸루니 드디어 영접. 오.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먹고 싶은데 지금 귀찮아가지고 그냥 먹어볼게요. 오, 이렇게 돼 있어요. 엄청 쫀쫀해요. 되게 인절미 느낌도 나고 고소한 맛이 나요. 빵이랑 떡이랑 중간 느낌 정도의 쫀쫀함? 이렇게 쫀쫀쫀 쫄깃쫄깃해요. 찹쌀이 씹히는 것 같을 정도로 쫄깃쫄깃해요. 맛있는데요? 고소한 빵떡 먹는 느낌이에요. 빵보다도 떡? 이게 비건빵이라니. 근데 이렇게 미소링이 두 개씩 왔다는 게 전 너무 충격인데요? 원래 두 개 맞겠죠? 맛있게 빨리 먹고 나갈게요.
나오나요?
네, 나오요.
이거는 어제 먹다 남은
볶음콩 찹싸루니 에어프라이어에 조금 돌린 거고, 이거는 다크초코칩 찹싸루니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거, 이거는 다크초코칩 그냥 자연 해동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전에 먹다 남은 건데 너무 달아가지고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그냥 다음부터 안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플레인 요거트.
요거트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거. 180도에 한 4분 정도 돌렸더니 그렇게 많이 돌린 것 같은 맛은 아니에요. 조금 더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초코.
초코 완전 진해요. 오, 진짜 대박. 이건 건강한 맛이 하나도 아니에요. 진짜 맛있는데요? 냄새부터가 완전 초코 초코. 약간 쌉싸름하기도 한 초코? 완전 맛있어요. 얘는 자연해동한 거? 한 10분 정도밖에 안 해서 아직 약간 언 느낌일 것 같아요. 쫄깃쫄깃. 쫄깃쫄깃한 것도 맛있는데 저는 이거 돌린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둘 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 얘는 옥수수 미소링. 옥수수가 진짜 박혀있어요. 오, 대박. 아, 콘옥수수 맛이에요. 담백하고 맛있어요. 옥수수 맛있다. 네.
우유와 양파를 함께 끓이다 15분 후 버터를 넣어 끓여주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마스크 이렇게 반드시 착용하시고요.
그리고 기침할 때는 반드시 옷소매를 닫고 기침 예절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